여러분, 수능 국어 재료공학 제시문 어렵게 느껴지나요? 걱정 마세요. 그래핀부터 나노물질까지 복잡한 신소재 지문도 핵심 키워드와 구조만 알면 쉽게 정복할 수 있어요. 오늘 저와 함께 완벽하게 마스터해봅시다. 자, 재료공학 제시문을 풀기 위한 핵심 키워드를 총정리해볼까요? 신소재에는 그래핀, 나노물질 등이 있고 강도, 전기전도성 같은 특성을 기억해야 해요. 또 원자 배열 같은 구조와 전자기기, 의료기기 등에 활용되는 응용 분야도 중요합니다. 제시문의 첫 단계, 도입 문단 파악법입니다. 도입에서는 신소재가 왜 중요한지, 기존 재료와 무엇이 다른지 알려줘요. 주요 특성, 예를 들어 그래핀의 높은 전기전도성과 강도를 잘 정리하고 다른 재료와의 차이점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. 두 번째는 설명 문단입니다. 이 문단에서는 신소재의 구조를 자세히 알려줘요. 원자 배열 같은 미시적 구조를 이해하고 간단하게 스케치해보면 좋아요. 그리고 이 구조가 어떤 특성으로 이어지는지 관계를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. 그래핀의 육각형 격자 구조처럼요. 세 번째, 분석 및 심화 문단에서는 신소재의 성능을 자세히 들여다봅니다. 강도나 전도성 같은 특성을 기존 소재와 비교하고 장점뿐 아니라 한계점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. 예를 들어 그래핀이 구리보다 전기전도성이 우수하다는 점을 분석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. 마지막으로 응용 및 결론 문단입니다. 신소재가 전자기기, 의료 등 어디에 활용되는지, 미래 전망은 어떤지 다뤄요. 특성이 실제 응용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파악하고 이천이십일 년 수능처럼 구조, 특성, 응용 가능성을 추론하는 패턴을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, 우리만의 삼 단계 공략법을 정리해볼까요? 일 단계는 삼십 초 안에 재료의 특성을 파악하고 이 단계는 일 분 안에 구조를 이해하며 특성과 연결합니다. 마지막 삼 단계는 일 분 동안 기존 재료와 신소재를 비교 분석하는 거예요. 자주 나오는 문제 유형도 꼭 기억하세요. 오늘의 핵심 공식은 바로 구조 특성 응용입니다. 원자가 어떻게 배열되어 어떤 성질을 가지게 되고 그 성질이 어디에 활용되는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해요. 다음 시간에는 제시문 분석을 위한 더 체계적인 사고법을 다룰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